안녕하세요. 슬기로운 금융생활의 닥터임입니다. 오늘도 FX 관련된 짤막한 지식들을 서로 나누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오늘은 통화의 표시 그리고 통화쌍 거래에 대한 특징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화를 표시하는 데 있어서는 글로벌 기준이죠. 아이에스오라고 해서 International Organization for Standardization이라는 각국 통화를 세 자리 기준으로 하고 있어요. 한국 같은 경우는 케이알더블유로 하죠. 미국에 있는 달러 같은 경우는 유에스 달러에서 유에스디 이렇게 표시합니다. 그리고 유로 같은 경우에는 이유알 이렇게 해서 유로를 표시하고요. 일본 돈 같은 경우는 제이피와이로 하고 있습니다. 제이와이피랑 자꾸 헷갈렸고. 자, 유에스 달러는 기축통화가 되어 있죠. 전 세계에 통화를 바꾸는데 하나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달러 같은 경우에는 미국 시장이 만약에 좀 좋아지거나 미국의 대통령이 취임됐다든지 어떤 좋은 일이 있을 때는 달러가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미국 연방준비위원회에서 금리 인상을 하는 경우에는 금리 달러 갖고 있으면 금리가 높아지기 때문에 사람들이 달러를 사는 현상이 발생하겠죠.
Shut up and take my money.
뉴스를 보는 과정 중에서 금리를 올린다 라고 했을 때는 한번 예의주시하실 필요가 있어요. 달러 가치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발표가 난다고 해서 항상 늘 올라가는 건 아니죠. 그 이유는 그런 정보들이 이미 시장에 반영되어 있는 경우에는 오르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를 수 있다는 유점을 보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통화쌍에 있어서는 항상 상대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달러의 가치가 과연 높은지 낮은지를 상대적으로 평가해주는 기관이 있어요. 기축통화 다섯 개와 달러의 가치를 합산해서 현재 상황이 고평가되는지 저평가되는지 보는 게 있는데 아이스 달러 인덱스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면 이 년간의 달러의 흐름이 나와요. 고평가됐다 저평가됐다는 내용이 한 통화랑 되는 게 아니라 다섯 개 통화의 그 평균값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달러를 사고 팔 때는 기준 이 년 전에 비해서 지금이 높은지 낮은지를 보시려면 달러 인덱스를 보시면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유로는 이유알이라고 하죠. 유럽 시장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 중에 하나예요. 옛날에 이 차 대전 전까지는 굉장히 많이 썼었죠. 선진국이라고 하는 나라들이 미국은 북미에 있지만 나머지 독일, 프랑스 뭐 이런 나라들은 거의 다 유럽에 몰려 있습니다. 굉장히 큰 유럽을 가져가고 있지만 영국은 제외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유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영국과 유럽을 합치면 굉장히 큰 시장이지만 파운드와는 제외가 되어 있는 그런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점차 유로존이 커지면서 그 물량과 거래된 양이 점점 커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팬에는 굉장히 안정된 통화라고 볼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채권 같은 경향을 좀 갖고 있습니다. 달러가 점점 강해지거나 문제가 있다 하면은 엔화로 좀 몰리는 현상들이 있어요. 엔화를 약간 채권 같은 경우라고 보시면 돼요. 세계가 좀 위험하거나 하면은 엔화의 강세가 일어나고 경기가 부양되고 달러도 강세가 되면은 다시 엔화가 빠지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순히 일본 같은 경우에는 계속 경기 침체에 있었지 않습니까? 주식 같은 경우에는 매년 떨어지기만 하면은 투자하지 않겠지만 통화는 쌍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일본 경기가 안 좋고 침체하는 것과는 상관없이 다른 통화쌍에 따라서 오르내리고 하는 그런 현상들이 있으니까 예의주시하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호주 달러가 또 유력해요. 많이 거래하는 시장이긴 한데 어떻게 보면은 호주가 전 세계의 경제 생활에서 어떤 영향을 미칠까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호주에는 굉장히 큰 원자재 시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철이나 여러 가지 광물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전 세계의 광물이 이쪽 그 호주에 영향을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중국과 이제 거래를 터면서 호주산 소고기도 많이 나가고 있지만 호주의 철강이나 원자재들이 많이 쓰이고 있어서 원자재가 폭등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온다고 한다면 호주 달러는 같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좀 보실 게 뭐냐면은 호주가 미국에서 좀 차입한 금액들이 많아요. 그래서 미국 달러가 오르게 된다면은 호주 달러가 좀 떨어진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달러가 오른다라는 얘기가 나올 때는 호주 달러의 움직임도 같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통화상 거래에 대해서 잠깐 설명할 텐데 외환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굉장히 어렵고 이해하기 쉽지 않은 부분이 통화상인 것 같아요. 자, 우리나라에서는 흔히 뉴스에서는 원달러 환율이 뭐 올랐다 내렸다 이런 얘기를 해요. 이 FX 시장에서는 기준 통화가 앞에 옵니다. 원달러 환율이 아니라 달러 원 환율인 거죠. 그래서 일 달러에